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이수페타시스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보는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십이월 십일일 날 오십이 주 신고가 갱신한 이후부터 해서 굉장히 좀 큰 폭으로 조정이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십일만 원대에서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기업 같은 경우는요, 모두 다 아시겠지만 엔비디아의 핵심 파트너사입니다. 자, 지금 에이아이 가속기 시장에서의 지금 가속기 시장이 굉장히 활발해지면서 더욱더 이제 엔비디아 관련된 수혜로 지금 톡톡히 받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인데요. 자, 이 기업 같은 경우는요, 이 에이아이 칩에 들어가는 필수적인 부품이죠. 이 엠엘비를 생산을 하고 이제 엔비디아에게 납품을 하는 기업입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요, 에이아이 칩 관련돼 가지고 선도 기업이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에이아이 시장에서요, 지금 굉장히 수혜를 잘 받고 있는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최근 주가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게 조정이 나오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요, 지금 좀 저는요 계속해서 좀 잘 체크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자, 일단은 주요 고객사가 어디다? 엔비디아다 라는 부분들, 그리고 지금 이 엠엘비 관련돼 가지고는요, 글로벌 시장 점유율 삼 위에 달하는 기업입니다. 자, 엔비디아와 구글을 동시에 지금 고객사로 두고 있는데요. 자, 지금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 에이아이 칩, 신, 신형 에이아이 칩이죠. 이제 루빈, 그리고 구글의 티피유 관련된 이슈들을요, 계속해서 좀 연결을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지금 이 기업 같은 경우는요, 공장 증설을 통해 가지고요, 압도적인 capa를 지금 확보를 한 기업입니다. 자, 지금 점점점 에이치비엠 포 시대 개막과 그리고 글로벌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가 계속해서 지속이 되면서 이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요, 우호적인 영업 형, 환경들이 만들어졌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지금 이 에이치비엠 포 시대가 열리면서요, 칩뿐만 아니라요, 이를 받쳐주는 기판의 다층화 경쟁이 더욱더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요, 십팔 층 이상의 초고다층 기술을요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체 불가능한 이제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전반적으로 글로벌 공급망이 재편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들. 자, 지금 미국의 대중국 규제 속에서 티티엠 그리고 지씨이 등과 경쟁하는 이수페타시스의 위상은요, 더욱더 견고해지고 있다라는 부분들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샤오 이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요, 향후 전망에 대해서 어느 정도 큰 틀이 나왔는데요. 자, 일단은요, 이천이십육 년 연결 기준으로 했을 때 매출액 같은 경우는요, 일 점 사사조 원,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요, 이천팔백억 원대를 기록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는데, 자, 분기별로 실적이 계단식으로 우상향하는 성장의 정석을 보여줄 것이다 라는 의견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십일만 원 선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지금 역사적 저점 대비했을 때 높지만 이천이십육 년 이익 체력을 좀 고려를 한다라고 하면은요, 현저히 지금 매력적인 구간인 건 맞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계속해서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요, 이게 주가가 하락하는데도 불구하고요, 이 매수 포지션 같은 투자 의견 같은 경우는요, buy 유지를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지금 목표 주가 같은 경우도요, 십오만 원에서 지금 최대 십팔만 원까지 상향 조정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들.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단기적인 이제 수급 변동이 흔들리기보다는요, 일 분기 실적 발표에서 확인이 될 증설 효과를 믿고 긴 호흡으로 접근하는 전략을 좀 추천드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시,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 사이에서 지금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접근하시는 걸 추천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게 좀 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엔엑스티 많이 하시더라고요. 엔엑스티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여덟 시에 열리는데 여덟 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떠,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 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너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예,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 블루엠텍이면 블루엠텍, 뭐 노보노디스크면 뭐 노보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격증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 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구 회 투자자산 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좀 딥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 선지켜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딱 서른 분한테 엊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열두 분 받아가셔가지고 지금 열여덟 분 남으셨다라는 부분 좀 같이 좀 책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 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백 퍼센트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오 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오 년이 없네요. 자, 일단 삼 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삼십 대 후반이니까 이제 삼십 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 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공일공 하고 이칠오칠에 그리고 구일팔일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브이아이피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